십오 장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자녀가 지혜로운 사람의 혀가 되어 좋은 지식을 베풀고 사람을 세우는 생명나무와 같은 자녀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우리의 자녀가 마음을 상하게 하는 가시돋친 말을 하거나 훈계를 업신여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선포합니다. 의인의 집에는 많은 재물이 쌓이듯이 우리 자녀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가득 쌓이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이 되어 지식을 전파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직한 기도를 하는 자녀가 될 것을 축복하며 선포합니다. 우리의 자녀가 마음이 즐거워서 모든 날이 잔칫날처럼 얼굴이 해같이 밝기를 선포합니다. 재산이 적어도 주님을 경외하며 부지런하여 확 트인 큰 길과 같은 자녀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믿음을 겸비한 좋은 멘토들이 자녀의 주변에 많게 하시며 명철하여 좋은 길을 걷는 자녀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답으로 사람을 기쁘게 하고 슬기로운 사람이 걷는 생명의 길을 걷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자기 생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생명을 존중하며 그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여 복 있는 자가 될 것을 축복하며 선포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